예, 2월 5일 수요일 마감 시황이 5%입니다. 자, 우리나라 국장의 종목들이 정말 화려하죠. 특히 우리 갖고 있는 몇 개 안 되는 개별주들이 며칠 새 계속 상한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상반기 더블 키우기 충분히 계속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우리 종목 채널에서 계속 키워가시면 좋겠습니다. 앞에 이제 미국이나 비미국 빨리 넘어갈 테니까 오늘 뒤에 우리나라 국장 얘기를 꼭 좀 들어주세요. 실전 투자 측면입니다. 자, 미국은 쏠림에서 흔들릴 구간 여전히 유지하고 있어요. 자, 미중 관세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밀당 과정이고요. 어닝 시즌에 빅테크 알파벳 실적 나왔는데 떨어졌죠. 어제는 근데 브로드컴 상승하는 그런 내용 보겠습니다. 자, 1월 달에 상당히 많이 달라졌던 국장 1월 동안 하다가 딥시크 관세 출렁거렸지만 여전히 종목이 살아있고 빅수급 종목장이 되게 좋습니다. 자, 우리는 종목장에서 수익을 계속 내시면 돼요. 자, 이제 올랐기 때문에 한번 오픈을 해드리는데 로봇주들이 오늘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자, 원기옥 개별주 말씀드렸던 종목이 오늘 상한가 붙었어요. <laughs> 오늘 내용을 다 말씀드릴 테니까 로봇주 꼭 좀 봐주시고 들어갈 거예요. 예, 끝난 게 아닙니다. 자, 바이오들로도 돈이 들어온다 말씀드리는데 알테오젠에 어제 장 마감 후에 주요 공시가 있었어요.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고 필수 픽 바이오도 오늘 크게 상승했죠. 자, 종목별 이슈 다 봐드릴 거고, 자, 빅테크도 출렁거리지만 HBM 쪽에 우리 AI 반도체도 바닥치고 오늘 상승을 주는 좋은 날이었습니다. 자, 2월 종목장에서 우리 계좌도 들고 우리 종목들이 올라오니까 자연스럽게 여유가 좀 생기실 텐데 제가 말씀드렸던 맞게 안 되는 섹터 테마 내 대장주만 공략하세요. 딱 이것저것 볼 필요 없어요. 자, 그리고 신고가 나면 불안할 게 아니라 걔들이 빅수급 안정적인 종목들은 restart가 시작되는 겁니다. 예, 신고가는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예전에 많이 해보셨죠? 여유있게 보시는 게 좋아요. 자, 오늘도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면서 수익 키워가시면 좋겠습니다. 어제 달러 인덱스는 이틀간 빠졌습니다. 좋고요. 금리는 비슷한 수준입니다. 자, 어제 나왔던 미국 지표는 졸트 고용보고서예요. 예, 고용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구인 건수가 줄었습니다. 컨센보다. 지금 보면 고용도 적게 하면서 사람을 덜 뽑고 일자리를 덜 찾아요. 결국 보면 연착륙되는 과정인데 연준 위원도 말했지만 물가에 영향을 적게 주는 모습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달러 좀 하락이다 보시면 되고, 어제 제가 우리나라가 떨어지더라도 저가에서 살아있는 제조업 지수 ISM과 PMI 말씀드리면서 한국 반도체는 여전히 걱정하지 말자 이런 얘기 드리면서 이 얘기 드렸던 분 꼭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사이에서 시장 변화는 다 체크해요. 딥시크는 AI의 B2C 확장이기 때문에 중장기로 반도체는 좋다. 자, 관세가 계속 트럼프 말이 좀 많죠. 하지만 제가 추이를 말씀드렸고 2018년에 겪어봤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만 좀 보면서 그 기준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닝 시즌에서 알파벳이 나왔는데 많이 보셨겠지만 클라우드 매출이 컨센보다 좀 하회했어요. 좀 떨어져 있잖아요. 신고가 하는 듯 하다가 다시 떨어지는 박스로 회귀했고, 하지만 AI 볼 수 있는 CAPEX 투자, 컨센을 대폭 상회하게 투자를 발표했습니다. 2025년에 755% 한다 그랬어요. 컨센을 상회했는데 얼마 전에 스타게이트가 4년 동안에 5천억 불입니다. 근데 한 기업이 755불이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뭐 딥시크든 뭐든 AI, 미국의 어떤 흐름은 계속 간다 보시면 되고, 이런 이유들이었습니다. AI 성장이었고, 자, 그리고 얘들은 비엔비디아 칩으로 키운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브로드컴, 이 반도체 종목이 많이 올랐어요. 이것 때문에 HBM 갖고 있는 우리 한국 반도체도 오늘 상승한 이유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추세 괜찮아요. 자, 빅테크들이 나스닥에 지금 바로 못 가고 계속 출렁거리고 있는 과정인데, 이 갖고 있는 내용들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돼요. B2B랑 B2C로 확장되는 흐름이 분명히 보입니다. 자, 관세. 2018년에 제가 한번 겪어봤다. <laughs> 그런 얘기 드렸는데, 미중 관세가 분명히 무섭죠. 근데 시진핑과 통화를 할 건데 뭐 그런 것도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50년, 100년 보는 패권 전쟁이 급한 게 아니라 지금 펜타닐 부분이라든지 무역 적자에 대한 구체적인 해소에 대한 내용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제 제기 드렸던 소비 부양이라든지 중국에 대해서 1조 불이나 되는 무역 적자가 미국의 상대 문제거든요. 비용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위안 달러와 통화 문제를 저는 기준으로 잡고 보고 있습니다. 어제 보시면 시장에서 정하는 과정이라 말씀드렸는데, 통화 때문에 참 그 미중 관세 왔다 갔다 해도 미국 자산 올랐잖아요. 그 다음에 중국이 상장된 ADR 같은 것도 오늘도 마찬가지지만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장이 좀 적응되는 과정이라 보시면 돼요. 하지만 AI 규제는 더 강화시키겠죠. 자, 향후적으로 말씀드렸던 독일, 일본, 한국도 조금은 대응이 필요하고, 그 때문에 우리나라 코스피랑 AI 반도체는 조금 여유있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말 때문에 변동성 보겠지만 국장 우리는 여전히 종목 장세로 꾸준히 잘 대응하시면 돼요. 자, 딥시크, 나스닥 말씀드렸고요. 자, 금주 어닝 시즌 아마존 실적 금요일날, 그 다음에 다른 ADP 민간고용 같은 지표 챙겨보겠습니다. 자, 트럼프에 대한 정부 기준은 이렇게 잡고 계세요. 다 적어놨던 부분이니까. 자, 비트코인은 97,000불 여전히 같은 추세대로 전략대로 하시면 되고, 자, 비미국은 오늘 대만이 TSMC가 다시 2.3% 올라갔습니다. 우리나라 반도체든 브로드컴 올라가는 것처럼 신고가를 다시 시도하는 거는 또 좋은 면이죠. TSMC. 간만에 중국이 개장했죠. 근데 중국이 막 관세 때린다 해도 예상한 30%, 25% 얘기를 했는데 10%로 이러고 있으니까 생각보다 적네? 그런 면일 수도 있고, 좀 조정을 덜 받으면서 올해는 꾸준하게 중국을 이제 관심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를 봐야 돼요. 자, 우리나라 코스닥 먼저 보시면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좀 더 강해요. 이런 면에 어제 외국인도 코스닥 많이 샀다 말씀드렸는데 종목 장세를 만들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저는 사실 계속 간다고 봐요. 이런 날이 2월달 되게 좋은 흐름이고, 오늘 보시면 로봇도 말씀드렸지만 AI 관련 종목들이 되게 확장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 종목들이 제일 크고 좋아요. 예, 그런 면으로 봐주시고, 외국인 수급은 어제 코스닥을 3천억 넘게 상당히 많이 샀잖아요. 이런 부분이 코스닥 종목 장세인데 오늘도 이틀 동안 연달아 샀습니다. 이게 되게 특이한 경우예요. 잘 없던 일입니다. 하지만 코스피 반도체는 470억 사면서 살짝 관망세 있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얼마 전만 하더라도 환율이 1,500원 간다. 공포를 되게 많이 받잖아요. 올랐는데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죠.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아요. 추세로 볼 때, 스토리상 볼 때 1,500원이 진짜 찐 고점이 되고 꼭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많이 떨어졌어요. 환율 빠진 건 좋습니다. 1,445원. 자, 그리고 예탁금을 간만에 말씀드리는데 지금 58조까지 올랐어요. 작년 말에는 정말 안 좋았을 때 바닥이 얼마였죠? 50조가 바닥입니다. 굳건한 바닥인데 거기에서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옛날 정말 좋았을 때 70조도 갔거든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들어온 예탁금이 종목 장세에 국장에 들어오는 스마트머니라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 LGCN에서 어떤 큰 주식이 상장된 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돈이 좀 들어온 것도 있으니까 감안해서 보겠습니다. 오늘은 코스닥이 흐름이 코스피보다 좋기 때문에 여전히 추세도 살아난 거죠. 변동성 때 출렁거렸던 이 딥시크든 관세든 그 흐름 올리고 추세를 살린 거예요. 좋습니다. 자, 그 중에서 종목을 보면 되는데, 자, 제가 오늘 일부적으로 익절도 하고 지금 보신 분이 그렇게 따라 하셔도 되는데, 제가 보는 시장 내에서 이런 빅수급들이나 흐름들이 계속 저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보는 뉘앙스들이고, 제가 파트 2에서 말씀드리는 매집주 사선, 그 중에 한 개 종목이 오늘 급등 상한가 붙었습니다. 얼마 전에 한 개 상한가 붙었잖아요. 그런 면 때문에 계속 좋게 보시면 돼요. 야, 급등했었나 어때? 23년에는 2월부터 정말 제대로 된 수백억 빅주도주가 탄생했는데 아마 우리 갖고 있는 종목 중에서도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열심히 봐주세요. 자, 먼저 로봇 테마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레인보우 로봇도 이건 공개를 했고 먼저 볼게요. 자, 빅수급이 들어왔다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빅수급이 들어오고 10배다 2배다는 제가 파동 원리도 말씀드렸습니다. 되게 재밌을 건데 여기 들어왔던 애들이 최소한 30만원, 40만원, 35만원대 제가 절반을 좀 팔았습니다. 못 판 분 오늘도 팔아도 되는데 나머지 들고 더 볼 거예요. 들어왔던 애들이 빅수급 exit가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스토리상 지금 전세계 빅테크가 영상이든 글이든 로봇들 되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AI에서 뒤로 넘어가는 어떤 테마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어제 우리나라 방한했던 그 알트먼도 로봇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로봇 쪽으로 흐름이 더 가는 모습이 보여주는 거예요. 여전히 빅수급 엑싯이 없습니다. 계속 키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원기옥 모은다는 종목이 클로봇이었습니다. 자, 이름이 맞죠? 이렇게 들어오고 난 다음에 13,000원, 11,000원대 물량을 소화되는 과정, 그냥 들고 있으면 됩니다. 예, 들고 있다 결국 슈팅이 확 나왔고 슈팅이 발산되는 거예요. 근데 원래 얘들이 상한가 잘 못 가. 그럼 상한가 붙었죠. 이렇게 되면 두 가지가 있는데 내일 아침에 갭상승 확 뜨거나 어떻죠? 일부 좀 팔 거예요. 아니면 비슷하게 나오면 한 번 더 땡길 수 있는 원기옥이 발산되는 그런 의미로 이 클로봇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이 제가 1월 말 매집주 4선 중에 하나였어요. 계속 키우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빅수급들은 별로 양아치가 없어요. 단타 화가는 것보다 들어와서 빠질 것만 보기 되기 때문에 계속 키울 수 있는 이 종목들이 좋습니다. 자, 시장에서 로봇 수술 3대장 이런 얘기 드는데 이런 것보다 우리가 훨씬 좋아요. 수급이 더 큽니다. 자, 그리고 온디바이스 대장도 제가 필수 1월 말에 매집주였는데 급등했죠. 출렁거리지만 여전히 좋습니다. 계속 키울 수 있고 이미 우리 사고 나서 30% 40% 올랐는데 불구하고 앞으로 추가로 40, 50% 더 올라갈 수 있다 저는 봐요. 그렇기 때문에 꼭 좀 봐주시고 수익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들이죠. 자, 메인으로 묵직하게 들고 있는 빅바이오인데 조금 출렁거렸지만 또 돈이 들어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거는 4년 반 만에 K바이오 흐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2월 달에는 JP모건 헬스케어에서 빅팜들 간의 우리 종목 공시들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저는 봅니다. 자, 지금 계속 얘기 드렸던 이 대주주, 우리 대장주 알테오젠 어제 장 끝나고 나서 3자 배정 공시가 나왔어요. 1555 유상증자 나쁜 거 아닙니다. 남들 돈을 받아서 투자한 거기 때문에 되게 좋은 거예요. 그 내용들 뒤에 설명 다 드리겠지만 유상증자 3자 배정한 이후에 이 전환을 되는 거나 머크 키트루다 내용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 거 자세히 설명드리면서 상방 보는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비만 핵심주가 오늘 출렁거리긴 했어요. 내용들이 있는데 여전히 추세는 괜찮고요. 자, 필수 이픽 오늘 5% 넘게 올랐죠. 예, 돈 들어오면서 상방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예전에 몇몇 한번 했지만 이 변동성이나 수급이 저랑 좀 안 맞아서 <laughs> 삼천당제약 가끔 말씀드리는데 오늘 신고가 도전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전체 빅바이오 섹터에는 되게 좋은 면이고 저 내용 다 보고 있는데 얘도 일라일리랑 뭔가 제휴를 해서 주사제가 아닌 경구용 비만약 얘기 좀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 조금 얕게 보는데 왜 그러냐면 이 종목이 뭐 좋게 보는 분도 계시겠지만 SNS 특정 채널에서 이 대중들 이렇게 모아서 어그로를 되게 많이 끌어요. 돈이 확 들어왔다 확 빠졌다 그러고 자체적으로 여러 가지 막 공시도 막 내는 게 조금 변동성이 큽니다. 예, 그런 면은 삼천당제약은 참고로 말씀드리고 우리나라 바이오에는 되게 좋은 면이었다 이렇게 보고 넘어갈게요.
자, AI 반도체는 앞에 말씀드렸던 그 관세든 그 나스닥 빅테크 쓸림 왔다 갔다 하는 과정과 함께 바닥은 쳤다. 하지만 급하지 않게 주요보다는 조금 흐름 보고 있다는 얘기 드렸죠. 딥시크나 스타게이트, 삼자회담, 앞으로 이종 회장의 어떤 그 활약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알트만이 로봇 육성한다는 얘기 때문에 흐름이 괜찮아요, 로봇들이요. 자, 사이드로 보는 종목은 제가 게임 대장주 하나, 엔터 대장주 하나를 또 말씀드리고 있는데 또 둘 다 좋아요. 키워가시면 됩니다. 근데 게임 대장주는 제가 설명을 자주 좀 열심히 드렸는데 신고가 잘 나오고 있어요. 내용들이 좋기 때문에 계속 수십 프로 기대하시면서 키우면 되고요. 엔터 대장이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가 왔어요. 일부러 익절해야 되는데 8만원 다 왔기 때문에 이미 5만원부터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종목장에서 확대되면 들어갈 수도 있어요. <laughs> 자, 그런 면 때문에 매매하느냐 홀딩하느냐 이런 내용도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확장에서 AI 소프트웨어 테마가 돌아요. 예전에 저도 매매했던 게 몇 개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수급이 약하기 때문에 뭐 상승하지만 우리께 더 좋다 말씀드리고, 조선은 하락, 방산 전력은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자, 그리고 AI B2C 기대로 네이버나 카카오가 좋습니다. 물론 카카오보다는 네이버가 좋긴 한데 저는 계속 우리 투자 대상이 아니라 말씀드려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여전히 저는 물량대가 너무 그득그득 쌓여서 올라가면 계속 물량대 맞기 때문에 말씀을 그렇게 드리고 있고, 오늘 정부 정책에서 성장을 키우는 정책을 발표하면서 2차 전지가 살짝 주고 있죠. 근데 여전히 저는 아직까지는 아니다. 똑같은 이유로 적자 보고 물량대 크기 때문에 2차 전지도 안 한다. 즉 실전 투자다 보니까 피해야 되거나 안 하는 것도 말씀을 드려요. 참고해 주시고요. 자, 국정안정내에서 최상목 대행이 오늘 이런 정보 흐름 괜찮게 말했고, 여야 정치도 아직 공백이지만 성장 쪽으로 우클릭하는 모델이 좀 보입니다. 뭐 흐름도 나쁘지 않죠. 괜찮고 계속 저 경기 부양책 기대하고 있는데, 자, 우리는 시장 내에서 실사구시 정시 잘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멤버십 가입하신 순명님 정말 감사 인사 드리고, 자, 파트 2 넘어가시면 제가 자세하게 실전 공부를 시켜드려요. 빅수급에 대한 신고가 흐름, 물량대 분석까지 하고 어떻게 대응하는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드리기 때문에 또 수익 나서 현금 만들잖아요. 딴 것만 팍팍 급하게 들어가지 마시고 꾸준하게 수익을 키우면서 여유있게 보세요. 파트 2에서 예비 급등주 우리 종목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